안녕하세요. 독타준입니다. 오늘은 병원 화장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 한국 화장품 너무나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하면은 좋은 것 많이 살 수 있는데 병원 화장품은 뭐가 다른가에 대해서 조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관리를 해드리고 판매를 하는 화장품 또한 한국 병원, 지정된 병원에서만 팔고 있는 병원용 화장품이거든요. 근데 사실 인터넷에 검색해도 나오긴 나와요. 근데 그게 좀 아름아름 몰래 판다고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거래처에 확인을 해보니까요. 근데 거기 다 팔지는 않고 일부 품목만 판매가 되긴 하는데 좀 가격은 비쌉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이 Thermoceutical이라는 브랜드거든요. Thermoceutical. 네, 이게 병원 납품하는 화장품인데 일단 병원에 납품한다는 거는 그만큼 프라이드가 있는 거고 이 회사 또한 자체적으로 연구소를 만들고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프라이드가 대단하더라고요. 가격도 원래 비싼데 샘플들도 안 주고 막 샘플들도 돈 주고 사래요. 좀 야박하게. 그래가지고 그래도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그래도 관리실에 와서 관리를 하는데 그냥 누구나 살 수 있는 화장품으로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병원 화장품이라는 그리고 연구소를 운영한다는 이 전문성 그런 것도 있고 또 이 화장품 자체가 병원 화장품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뭐 알러지를 일으킬 만한 성분, 뭐 파라벤, 뭐 향료, 색소 이런 것들 다 안 들어가고 피부 타입별로 잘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또 제품을 써봐도 그냥 올리브영 것들은 뭐 세럼 뭐 그냥 그렇다. 뭐 이렇게 우와 이런 게 뭐 많이 없거든요. 그냥 안 뒤집어지면은 또이또이 이 정도인데 걔보다는 뭐 보습력이라든가 아니면 기능적인 면 그리고 뭐 진정 면 그리고 조금 완전 예민하고 잘 뒤집어지는 피부에 발라도 안전하다는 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선택했거든요. 그래서 좀 예를 들어보면은 요게 이제 제일 잘 나가는 수분 에센스인데 수분 에센스가 어떤 거는 그냥 물처럼 부륵 흘려가지고 이게 보습이 되는 거나 싶고 어떤 거는 또 너무 찐득찐득 콧물 같아가지고 음, 이게 여드름이 나는 게 아닐까 싶은 그 딱 그 중간 정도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딱 그 경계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미끌거리지도 않고 그리고 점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네.
조금은 보습력을 그래도 오랫동안 잡아주는, 그래서 이 제형이 어느 정도 좀 발렸구나라는 느낌도 들면서 하나도 건들거림 없이 흡수되고 끈적이진 않은, 그래서 이 제형이 딱 좋은 제형인 것 같고요. <laughs> 근데 양이 좀 적다고 좀 불만들이 있으시지만 저는 이 세럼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인기 상품은 요 레드겔이거든요. 알로에베라 젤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뭐 장미 추출물이라던가 아니면 양파, 아무튼 되게 천연 성분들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알로에베라 젤 하면은 뭐 네이처 리퍼블릭에도 있고 뭐 엄청 많잖아요. 뭐 큰 통에 든 거, 그리고 여기 뭐 케미스트 가면 엄청 많은데 거기와 다른 차이점은 거긴 대부분 알코올이 들어있거든요. 특히나 여기 호주 사는 사람들은 알로에베라 젤 하면은 sunburn, 그 햇볕에 오래 나가서 시뻘겋고 탔을 때 그걸 진정시키는데 이 젤을 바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알코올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바르는 순간 휘발이 확 되면서 열기를 확 가라앉히고 시원할 수 있게. 근데 그걸 얼굴에 바른다면 따가울 수 있어요. 엄청. 게다가 제가 필링이나 microdermabrasion을 하고 나서 뭐 시트팩이나 알로에베라 젤로 수시로 바르라고 하는데 그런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젤을 많이 바르게 되면 오히려 상처가 아물어야 되는데 상처를 더 기름 붓는 형식으로 확 확 화끈거릴 수 있기 때문에 알코올이 들어있는 알로에베라 젤은 얼굴에 쓰긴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이름만큼 SOS 레드 젤이잖아요. 피부가 뒤집어졌건 텄건 알러지가 생겼건 가렵건 이건 어느 순간에 발라도 진짜 안 따갑더라고요. 심지어 요거 필링이나 microdermabrasion 하신 분들한테 요거를 사가시면은 이걸 일주일 내에 다 바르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그만큼 좀 쿨링이나 보습 효과 괜찮은 젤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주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 수분크림도 제가 여기에서 좀 추천하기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화장품이 다 좋은 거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크림이 좋냐 하는데 너무 광범위하고 또 여드름 피부엔 또 너무 리치한 거 시카 같은 거 바르면은 또 여드름 날 수 있고 그런데 일단은 뭐 네가 코스알엑스는 그나마 쉽게 구하고 가격도 여기선 조금 저렴한 편이거든요. 시, 그 코스알엑스 많이 들어와 있고요. 요즘에 뭐 뷰티 오브 조선, 조선미녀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고요.
그리고 스킨 천사라고, 스킨 천사와 조선미녀는 케미스트리 웨어하우스까지 들어갈 정도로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일단 그런 걸 해보고 먼저 시도해보고 그래도 조금 보습력이 약한 것 같으면은 제 거를 추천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뭐 요거는 정말 뭐 여드름이 많이 나는 피부건 뭐 악건성인 피부건 다 쓸 수 있는 무난한 수분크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번들거리지도 않고 보습력이 어느 정도는 있는 수분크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서머슈티컬은 일단 극예민, 극약건성, 여드름 피부 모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 파란색 라인이 보습 라인이고요. 그리고 뭐 미백은 오렌지, 뭐 재생은 핑크, 그리고 여드름 라인은 연두색, 이렇게 색깔별로 좀 피부 타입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사용하기 좋고, 그 다음에 권하기도 좋고, 성분도 괜찮고, 좀 나름 프라이드가 있어서 제가 선택하고 있는 이유고요. 그리고 또 요게 뭔지 아세요? 이게 시트 마스크거든요. 이거 한 번만 써보고, 한 번만 써보신 분은 아마 한 번도 없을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5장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왜 이렇게 크냐? 여기에 목이랑 얼굴이랑 두 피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얼굴은 그냥 일반 그거, 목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저는 얼굴 하루 하고 테이프 붙여놨다가 이튿날 그 목걸을 이렇게 반 잘라서 이렇게 다 붙을 정도로 되게 크거든요. 그리고 지금 집에 갖고 계신 시트 마스크 에센스가 얼마나 묻혀져 있는지 한번 용량을 보세요. 25? 거의 25, 많으면 30ml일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50ml예요. 50ml. 50ml라고요. 이게 그래서 저는 진짜 50ml인 팩이 있나 싶고, 이건 정말 에센스를 다 바르고 팔에 바르고 다리에 바르고 배에 바르고 해도 이 에센스는 남아요. 그래서 이거보다 촉촉한 팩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이게 5장 들어있는 거 이거 한 박스 잠깐 인터넷에 뜬 거 가격을 봤는데 6만 원에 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저렴하게 팔아요, 여기서. <laughs> 근데 손님들이 잘 모르셔. 정말 저 비싸게 안 파는데. 그래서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썰머슈티컬이라는 병원 납품, 병원 전용 화장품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요즘 제가 또 거래처 분들이나 제 친구한테 받아서 좀 좋다 하는 병원 화장품을 또 소개해 드리려고요. 그래서 요즘 PDRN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연어. 그래서 요것도 PDRN이 들었대요. 닥터 에스테 리주비네이팅 앰플 PDRN이 들었고요. 그리고 프로폴리스 다 아시죠? 프로폴리스 피부 장벽 만들어주는 프로폴리스 들었고, 그리고 sodium hyaluronate, 그 소금에서 추출한, 약간 제가 식염수 팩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들었나 봐요. 그리고 이게 또 한 가지 조금 제형적인 특징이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약간 이렇게 치즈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촉촉함이 남다르더라고요. 그 향도 인위적인 향은 아닌데 굉장히 굉장히 괜찮아요. 근데 요걸 바르면 되게 촉촉함이 오래가고 은근한 광도 나면서 뭔가 이게 촉촉함이 오래가요. 그래서 요즘 꽂힌 닥터 에스테 리주비네이팅 앰플. 이건 진짜 인터넷 찾아보니까 정말 많이 없어요. 근데 지정된 병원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이게 보이신다 그러면 한 번씩 한번 트라이얼 해보세요. 괜찮아요. 그리고 또 요거는 비타민C 앰플입니다. 굉장히 그 갈색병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제가 피부가 너무 얇고 금방 빨개지고 그래서 비타민C 레티놀을 아직 잘 못 바르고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제 거래처 대표님께서 요걸 선물로 하나 주셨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스킨스티컬스 아세요? 그거는 뭐 백화점에나 뭐 면세점에도 있나? 아무튼 요 비슷한 비타민C 세럼이 있는데 그게 26만 5천 원이래요. <laughs> 근데 그거보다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비타민C 앰플인데 보통 이렇게 갈색병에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산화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색깔이 있으면 이게 산화된 건지 원래 그런 색인지 잘 모르는데 이거는 투명색으로 만들어져서 투명색으로 만들어져서 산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있대요. 그리고 이거의 진짜 특장점은 정제수가 0.2%밖에 안 들어있대요. 그렇다고 여기 이게 오일이냐? 오일도 아니에요. 대부분 막 굉장히 뭐 지용성 캡슐에 쌌다 그래가지고 되게 미끌거리고 막 겉돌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비타민C 산화를 막는 그 제품을 물 대신 이렇게 같이 조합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안 번들거려요. 안 끈적거려요. 그리고 흡수도 잘 되고요. 그런데 비타민C 20%나 들어있대요. Ascorbic acid 20%. 그러면 또 화끈거리고 따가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발라봤는데 또 그렇게 화끈거리거나 따갑진 않아요. 그래서 많이 예민한 사람들은 약간 이 순서를 바꿔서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뭐 에센스를 바른 다음에 바르던가 아니면 크림을 바른 다음에 발라보던가. 근데 그냥 첫 단계에 발라도 그렇게 따갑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요것도 조금 은은한 광택이랑 그게 있어가지고 안 따가워요. 지금 이렇게 뭐 잔뜩 바르고 발라서 그런지 굉장히 이것도 그래서 그 스킨수티컬스보다 그 26만 5천원짜리보다 더 퀄리티가 좋은데 일단 제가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저희 손님들한테 또 피부에 맞는 그런 분들께 좀 사부작 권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리브영 세일할 때 많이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도 뭐 나는 조금 더 그걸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내 피부를 위해. 그리고 내가 이제 좀 중장년층이니까 요것보다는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거 기능성으로 쓰고 싶다 하실 때 병원 화장품들 한번 트라이얼 해보세요. 네, 그러면 도움이 되셨는지요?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요. 모두들 생얼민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 Bye bye.